국팔즈.
내 딱 뒤에 모든 게. 이런 컨셉 아닌데?
다른 사람 온 것 같은데?
진짜 이런 컨셉 아닌데?
할아버지 들어오신 것 같은데, 내가?
너 뭐하니? 저 찍혀 나왔어? 어디다 놓은
어? 전화.
야, 이거 안 된다.
잠깐만요. 이거 넘어갈 수 있는 거죠?
근데 저희 이 옷 입고 하는 거 맞죠?
아니, 죄송한데.
아, 그럼 사람으로 바꿔볼까요?
그래, 사람 바꿔서 다음 나와.
영광.
잘한다. 나와! 잘한다.
지연이 나와. 나와, 나와!
나와, 나와! 혹시 제 마이크.
들어가, 들어가! 들어가, 들어가. 진짜 잘 따라해.
자, 준비.
이 빅매치 내가 원했던 게 이거야. 내가 원했던 게 이거야.
아무도 MC만.
2,000 years later.
환양이 다 해놓은 판
이서연 나오세요. 이서연
세계관이 충돌할 뻔했네.
그게 아니라 누구?
야, 뭐 하는 거야? 왜?
제 가운데.
야, 잘했어. 야, 서연이 거야.
무시해, 이서연.
아니, 우리 나경이가 가운데만 퍼먹는 컨셉이 있어요.
컨셉 아니고 진심이야.
아, 진심이 있어요.
저부터요.
네.
좋아요. 얼마 남았어요?
틱톡.
아니, 언니.
남은 거
언니.
빨리 빨리 맞춰야 돼.
아, 진짜 싫어.
언니
대신 안 돼요. 대신 안 돼요. 대신 안 돼요.
언니 물 수도 있다.
본다. 뭐야, 막 털.
이게 안 돼요.
뭐야, 이거 나
언니.
아, 하지 마.
이거 뭐야?
언니 뭐지?
뭐야? 지연 정답.
아, 어떡해.
언니 접근이 좋아.
어, 뭐야?
예? 이게 뭐예요?
Shotgun.
아니, 막 튀어나와.
지우개?
와. 나경아.
물컹했어. 야. 아니야, 할 수 있어.
뭐지, 모르겠네.
키위.
진짜?
정답.
정답.
저기요. 일단 주시든가.
이거 덜어서 가져가는 거예요. 죄송한데.
쏘리.
아, 진짜?
덜어서 가져가는 거라고. 아니. 혹시 덜어서?
아, 미안. 미안.
미안. 제가 이거.
그거 다 가져가.
이만큼 쌓여.
어떻게 해줘?
왜 맛이 없어?
궁금해. 어떻게 생겼는데?
뭐야, 모양이 뭐야?
해파리.
아, 이런 거네. 가오리 막.
근데 맛은 있네.
너무 귀여운데?
야, 이거
가오리 귀엽다.
아, 이건 좀 징그럽다.
이건 뭐야? 문어. 번외 게임 어때요?
그럼 제일 겁쟁이 두 명으로 하자.
그러면 하영 언니랑?
나는 아니지. 나는 키위인 거 5초 만에 맞췄어. 5초 만에.
와, 채영이 목젖까지 보이겠다.
응? 움직였어?
마사지볼?
땡.
하얀색도 있고 빨간색도 있어.
굵어요.
근데 이게 까면은 안에는 흰색?
맞아. 그치.
이름 생각이 안 나네.
아이고, 이런.
아이고. 이건데, 그냥 이게.
용과.
아, 왜 이렇게 웃겨.
이름이 생각이 안 나.
진짜 웃겨. 그 뭐지? 저희 같이 오랜만에 달라를 했으니까 단체에
아이디어 내지 마냥.
소감 먼저.
아, 캡처 타임 좋아, 좋아.
정색했어. 소감 먼저 해주세요 했더니 캡처.
소감 해, 언니. 뭐 하고 싶은 말 있었어?
저는 이런 달라를 너무 좋아하는 것 같아요. 뭔가 짜여지고 짜여진 틀 안에서 저희 맘대로 하는 거? 그런 게 진짜 재밌는 것 같아요.
맞아, 우린 또 틀이 없으면 거의 우리 깨고 나가가지고 거의 초안을 띄우는 스타일이어가지고.
너무 맘대로
맞아, 오늘 너무 재밌어. 그럼 캡처 타임 할까? 그냥 하고 싶은가? 근데 이쪽부터? <laughs> 되게 안 맞네.
왜 근데 코 긁고 있었는데.
괜찮아.
오늘 예쁘니까 한 명씩 다 보여주자 그러면. 어디 몇 가지 세시는 거예요?
9까지.
손님 이쪽으로 가시면 됩니다.
아이고.
야, 무서워. 정색하지 마야.
나 졸업사진 찍을 때 여기 그 포즈 나가지고 이렇게 찍었다.
아니, 포즈가 너무 웃겨. 이런 것도 아니고.
어떻게 해야 자연스러울까 하다가
오케이. 약간.
나는 아니야, 이거밖에 안 나.
야, 어디 나가니? 어디 출마하니 너?
기호 1번 박지원 와이프입니다. 예쁘게 봐주세요. 저희 남편 예쁘게 봐주세요.
어머니 오늘 너무 예쁘시네요. 저주받은 인형. 애나벨.
이거 왜 하는 건데 진짜. 뭐
전화 받아.
전화 왜?
오늘 최대 수혜자.
이거 뭐?
야!
미안.
치지 마시고.
아, 미안해요.
막내 원샷 지켜주세요.
저 어머니. 제 피아노 콩쿨 나가기 전
예쁘다.
예쁘다.
준비한 거 하세요. 저기 아까부터 열심히 준비하신 게 있거든요.
오케이. 뭐예요?
네. 언니 조금
욕 같아요?
아니, 야.
나중에 이거 한 거야?
아, 에라 모르겠다. 뭐냐고 댓글에.
아, 진짜 언니야.
아, 와중에 예쁘다.
아, 미친 것 같아.
예쁘다.
네, 지금까지 프로미스나인이었습니다.
안녕. 모두들 즐거운 할로윈, 즐거운 밤 되세요.
Happy Halloween.
이거 좋았다. 당신의 피를 다 빨아먹어버릴. 목이었구나.
여러분, 부각을 먹으면 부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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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각.